한동안 사도가 침입하지 않는 평화로운 일상 속에 소류도 우리 학교로 전학왔다.
신지, 너도 아스카짱 팬클럽에 들어올래?
뭐? 아스카짱 팬클럽?
얼마 전에 비밀리에 생겼는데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제법 많이 가입했대.
얼굴 때문인가? 그거 빼면 별거 없는데 성격도 안 좋고. 어? 잠깐만. 방금 미친 생각이 떠올랐다. 야야야, 아, 나 방금 개쩌는 거 생각했다. 켄스케, 카메라 있지?
있는데 왜?
소류의 사진을 찍어서 팬클럽인 애들한테 파는 거야. 어때? 뭐? 뭐?
에?
그거 괜찮으려나?
초상권도 있고 하면 안 될 것 같은.
야, 괜찮아. 문제 생기면 내가 책임진다. 토우지 너 여동생한테 선물하고 싶다며. 이건 기회야. 켄스케, 넌 게임기 산다고 용돈 모은다며.
그, 그치.
까짓 거 한번 해보지 뭐. 아스카짱 팬클럽 욕구해소 대작전이다.
내가 사진을 찍을 테니 넌 영업을 맡아라. 내 고성능 카메라를 드디어 써먹는구나.
야, 켄스케, 찍다가 들키면 안 된다. 걸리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.
다행히 안 들킨 것 같고 이거 진짜 짭짤하네.
음, 한 장당 삼백 엔 받고 어렵게 찍은 사진은 랜덤 박스로 판다. 안 살 수가 없죠. 딱 한 번만 파는 거라고 했고 삼 학년 선배들한텐 사진 몇 장 꽂아줬어.
바보 같아.
아, 예순세 장 팔렸네. <laughs> 정확히 삼 등분 하자.
얘들아, 나 할 말이 있는데.
뭐야, 갑자기 불안하게 뭔데?
나 아스카 좋아하는 것 같아.
뭐, 어? 뭐?
에?
아스카를 좋아한다고?
응, 요새 자꾸 생각나고 친해지고 싶고 그래.
아, 미리 말을 하지. 그러면 사진 같은 건 안 찍었을 텐데 미안하네.
아니야! 돈 버는 건 좋아. 전혀 화 안 나는데.
뭐야 이 녀석. 진짜 좋아하는 거 맞아? 미안하지만 난 반대야. 걔 키가 얼마나 센데 너 엄청 고생한다. 여소 받으실? 사다코라고?